때 항상 캠을 안 보고 옆을 보나요? 턱살 다 보여서 부담스럽네요.
그 이 각도가 좀 잘생겨가지고 하는 건데 이 각도가 제가 좀 자신 있는 각도거든요. 근데 지금 진짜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렇게 하면은 날씨가 지금 옆구리 이렇게 봐봐. 지금 이게 <laughs> 예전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쑥 들어갔었는데 이게 맞습니다. 봐봐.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제 또 욕하고 하면은 시청자들도 여러분들도 여기 이 채팅창이 또 욕하는 채팅창 되고 서로 안 좋잖아요. 저도 맨날 막 시청자들한테 막 욕이나 하고 막 <laughs> 시청자 욕이나 하고 그러면은 채팅창 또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막 보기 불편하잖아요. 좀 저는 이렇게 막 그런 그런 분위기보다는 지금처럼 좀 약간 뭐 재미는 좀 덜 떨어질지 모르지만 좀 차분하게 차분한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어. 채팅창도 더러워지고 지금 느낌이 이 지금하고 또 많이 달라질 거라서. 그러니까 카카오에서 제가 여기 넘어올 때 그 제일 걱정을 많이 했던 게 사람들이 아 트위치 넘어가면서 또 너무 다시 옛날에 제가 무슨 정신질환 뭐 그 욕 할 때 막 어 막 그런 게 맨날 나오면 어떻게 그런 걱정을 하더라고요.
다시금 저한테 욕해주세요 정질돼지님.
아예 아닙니다. 예, 제가 어떻게 욕을 하겠습니까? 저 시청자들한테 욕을 하질 못해요. 저는 저는 어떻게 시청자와 저와의 그런 관계가 아, 아름답게 아름답기를 바라면서. 어. 그러니까 옛날에도 맨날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욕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시청자한테 대놓고 욕하고 그런 게 아니라 어 시청자들한테 이렇게 대놓고 욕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나 혼자 혼잣말 하는 거 막 뭐 게임하다 콤보 안 되면 막 봐, 봐, 어쩌고 저쩌고 막. 어. 근데 그거를 보면서 아는 형이 제가 이제 그런 게임을 하면서 짜증을 낼 때 짜증을 내는 것도 좋지만 혼자 계속 그런 욕을 하면은 보는 사람 불편하고 재미없다고 해서 제가 다시 한번 봤더니 아 정말 불편하고 재미도 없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 제, 저, 저의 지금 이런 방송 스타일도 이, 이게 거치다 거치다 보니까 많이 달라진 거지 예전에 처음에는 정말 어, 날것이었죠. 음. 어, 지금 처음엔 정말 날것이었어. 제가 이천십삼 년 시월에 시작했으니 벌써 이천십팔 년이 돼버렸는데 어. 아프리카 때 보던 분들은 좀 알테지만 그때는 제가 게임 지면 짜증도 많이 내고 그랬어요. 지금은 뭐 물론 그때 그때 성격이 그렇게 더러웠으니까 킹오파 잘하는 것도 있는데 어, 그때는 좀 예민하기도 하고 요새 또 너무 풀어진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요새 다시 좀 쪼이려고 하고 있어요. 어.
제가 그때 너무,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많이 과하게 예민했던, 요새는 제가 너무, 너무 돼지 되면서 너무 풀어졌거든. 좀 도끼가 있어야지. 예전 우가우가 날거 정질 때 봤을 때 짜증 내셨어.
근데 정질님은 왜 토크할 때 항상 캠을 안 보고 옆을 보나요?
<laughs>
턱살 다 보여서 부담스럽네요.
그 이 각도가 좀 잘생겨가지고 하는 건데. 음, 이 각도가 제가 좀 자신 있는 각도거든요. 근데 살쪄가지고 이게 무슨 턱인지 이게 목인지 이게 참. 이게 턱인지 목인지, 아 이게 채팅창 여기 있어서 그래. 근데 이게 목인지 턱인지 이게 뭐 씨. <laughs> 이게 뭔지 이게 참, 와 진짜 심하긴 하다 진짜. 이게 사람이냐 이게. 와, 제가 돼지 돼지들을 제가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살, 남 살찐 거 보면은 되게 안 좋아하는데 내가 그렇게 돼지가 됐다니까. 아 미치겠네. 아 내가 남 살찐 거 못 보는데 내가 살쪘어 지금. 내가 살 빼야죠. 그러니까 어, 내가 자기 혐오하게 생겼어 지금. 방 어떤 방에 잤는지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꿈꿔야 이제 버스 안 타냐?
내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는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laughs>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아 정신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아 근데 진짜 살이 너무 예, 노래 들으면서 잠시 영상 전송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
여전히 욕하는 정질. 빡센 분들은 제가
격겜을 좋아하는 여성 시청자입니다. 삼삼 이칠삼 사백육십칠 센티미터 고양이상의 여성이라고 하면 아는 선배가 정질님은 좋아할 거라고 하던데 무슨 소린가요?
개구라 치지 마세요. 진짜 개 씹구라 진짜로. 예, 치지 마세요.
정질 피셜 강백이 형 꼴보기도 싫다.
아 근데 그 강백이 형은 돼지라고 하기보다는 좀 덩치가 되게 크죠 지금 시점에서. 어. 그러니까 뚱뚱한 건 아니잖아. 미안 진짜로 잘생긴 거 돈에. 근데 방송을 하다 보면 점점 내 머, 그러니까 제가 이마에 땀이 많다 보니까 이마에 땀 나서 머리가 점점 계속 이상해져 점점.
음. 스트레스 어떻게 푸냐고요? 근데 이게 제가 스트레스, 스트레스 푸는 거를 약간 먹는 걸로 풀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예전에는 제가 뭐 먹는 걸로 풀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어, 먹는 걸로 좀 풀어, 풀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어, 먹는 걸로 풀다 보니까 막 열, 뭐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뭐 먹고 시켜 먹고 뭐 이러니까, 음, 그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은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 음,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 근데 성장해야죠. 근데 지금 당장은 또 뭐 성장을 제가 무슨 성장기 어린이도 아니고 뭐 오늘 크고 내일 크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이게 본인이 성장했음을 느끼기도 되게 어려워. 이 스파라는 게 킹오브 때, 킹오브 때는 온라인에서 고수들과 이렇게 하면서 좀 느낄 수 있는데, 스파는 내가 대회에서 조금 다른 때보다 이전 대회보다 좀 더 잘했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성장했나라는 의구심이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해, 내 스스로가 잘한다는 생각이 들 정도면은 정말 열심히 한 거겠죠. 먹는 걸 풀면 안 되고 좀 뭐 운동으로 풀던지 그렇게 해야죠. 저처럼 먹기만 하면 지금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돼지입니까? 이게 지금. <laughs> 진짜. 아, 내 얼굴 보면서도 내가 혐오스러운데, 어, 본 사람들이 왜 살찐다? 나 알지. 나 왜 보면 어, 이 돼지 뭐야 이게. 어. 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잘해야죠. 아, 근데 자밈님 이번에 하는 거 보고, 아, 저도 좀 다시 한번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니까 자밈 원래 잘하는 건 알지만, 어, 대회에서 또 보니까는 또 본인이 그만큼 또 맨하트 시즌 말기에도 이렇게 하고 뭐 주리도 원래 잘하셨지만은 한 보니까 어, 동기부여 되더라고요. 어, 잘하, 잘하니까.
응, 살찌는 모습. 그리고 스트레스 풀러 그랑프리 가고 살빼기 공략하자. 응. 빡시게 하자.
아, 그 이게 그런 게 있어. 또 내가 누구한테 잘 보여야겠다 싶은 마음이 없으니까 어, 딱히 막 그런 느낌이 안 들어버리니까
그래서 저스틴홍 보면 기분이 막 나빠지고 그러시나요?
너무 너무 요새 놔, 놔버리고 있어. 음.
하하하. 하하하.
아무튼 제가 스스로 스스로 예, 하겠습니다. 스스로.
제가 스스로 스스로 제가 좀 정신 차리고 뭐 스파도 지금 요새 좀 이번 에보재팬 갔다 와서 좀 많은 걸 좀 느꼈어요, 개인적으로. 어. 느껴가지고 아, 치과부터 좀 가야 되는데 치과를 안 가고 있네. 이월 달에 이제 치과 가고 뭐 저스틴 형이 지금 당장은 저보다 조금 더 살이 쪘을 수도 있는데 저스틴 형이 열심히 운동하고 제 운동을 계속 안 한다면 그게 역전될 수도 있겠죠. 어. 저 치과 이거 어금니 빼라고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못 빼고 있네. 저 빼야 될 거 많아요. 지금 이거 사랑니 하나 빼야 되고 이빨 구멍 난 것도 있고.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나타났는데 본인이 돼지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슬픔을 잘 이겨내실 거라 생각하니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예예. 제가 이 아픔을 잘 이겨내겠습니다. 아 근데 어, 이 아픔을 잘 이겨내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근데 사랑니 빼서 말을 못하면 그거는 부득이하게 방송을 쉬어야죠. 말 못하면. 아니면은 그냥 뭐 연습만 좀 하는 방송을 하던지 뭐. 근데 그러게 되면 이월 달에도 되게 방송 많이, 제가 그래서 방송 때문에 이빨 좀 이거 또 한 게 있는 게 방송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은 좀 치료가 애매해가지고 그래서 근데 계속 미룰 수 없잖아. 어. 계속 미룰 수 없으니까 뭐 정 안 되면은 노마이크라도 하던지.
돈의 펠트 폭격 무엇.
아, 예. <laughs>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음. 일자는 모르겠어요.
정질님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살찌는 게 뭐 어때서요? 어차피 뚜껑 크고 선천적으로 존 잘나도 아닌데 그냥 되는 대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겁게 방송합시다.
예, 예.
하하하.
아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외모로 불이익을 본 적 없는데 조만간 불이익 보게 생겼어요. 지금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지금? 아 이게 불이익 보게 생겨. 지금도 불이익 보겠어 어디 나가면. 이게 지금 내가 느끼기에 내가 보기에도 이런데. 어. 음. 예전에 막 그렇게 손해볼 정도의 외모는 아니에요. 요새는 손해 보겠어요 이거. 어.
아, 좀 근데 신경 써야 돼. 어, 신경 써야 돼 진짜로. 뭐 그냥
알게 모르게 보셨을 거예요. 그 손해를 이겨내셨다니 존경스럽습니다.
아니 뭐 알게 모르게 봐요. 아니 크게 문제 없습니다 지금까지. 뭘 알게 모르게 손해를 봅니까. 어, 아, 피부 좋진 않아요. 그냥 평범한데 좀 흉터가 좀 있어요. 뭐야, 시칼 방송 사라졌네. 시칼 시칼 방종했나 보다. 아, 제가 정말 지금 진짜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렇게 하면은 날씨가 지금 옆구리 이렇게 봐봐. 지금 이게 <laughs> 예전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쑥 들어갔었는데 이게 그 감당이 안 된다니까. 이제 시칼 자러 갔어요. 저도 슬슬 어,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내일 또 저 뭐야 내일 또 저 온라인 워리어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럼 방송을 어디다가 좀
몇 달 전에 신님에서 정질 벨로렌 봤는데 장난 아니다 칵.
그렇죠. 자제를 해야지. 아 참. 음. 살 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살 빼고 몸무게 한번 재고 마지막으로. 와, 아까 화장실 갔다 오고 보이차 마셨더니 팔십 점 삼 킬로그램 돼버렸다. 팔십삼 킬로그램. 좋았어. 잠깐. 몸무게 좋은 거예요. 윗마이. 윗마이 여러분들 이런 거 있어요? 딱 재면 비엠아이 재버린다니까 이걸로. 이런 좋은 거 예전에 아는 형이 사줬습니다 이거.
와 일어날 때 지치 음영 생겨서 지툭티봄.
아, 예, 오천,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어, 저 아는 형이 사줬습니다 저거. 제 예전에 착한 동생이 예전에 딱 그거 한우리 삼 등 해가지고 형한테 형님 스트릿 스트리트파이터 시작하시죠. 제가 바로 그냥 매직스틱 선물. 동생아 감동이다. 아, 눈물 흘리면서 바로 체중에 사줘버리더라고요. 제가 그때부터 몸무게를 재는데 줄어들지 않고 맨날 늘어나기만 하니까 문제지.
어. 맨날 일어나기만 해서 문제지. 아무튼.
갈구면 스트레스 받아서 또 먹고 또 갈굼 받고 또 먹고 하잖아. 잘생겼다 잘생겼다 해줘버리자.
아, 근데 문제가 있어요. 아니, 제가 살이 찌면은 아, 한 잔 안 냈어요.
거나 내가 찜질방에서 너 깨우려고 찾다가 너란 눈이 마주쳤을 때 난 너에게 반했었다. 하지만 지금은 킹돼지 머리에 몸도 돼지 오리궁뎅이.
아니, 마우사님 무슨 킹 돼지 머리예요. 몸도 돼지 오리궁뎅이라죠. <laughs> 뭔 소리예요. 아, 근데 여러분들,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여자들 문제예요. 제가 살이 찌면은 살쪘다고 돼지라고 해야 되는데 여자들 그냥 잘생겼다 해버리니까, 예, 아, 문제입니다 진짜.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자들이 문제. 대한민국 여자들이 문제야. 나보고 계속 이렇게 살 뚱뚱하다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laughs> 날 그렇게 만들었어.
정질돼지. 돼지 좋아. 코인은 못 갔어도 심건지는 가지.
천, 천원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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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 모양이 된 겁니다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 때 충격 먹고 <laughs> 충격 먹고 제가 살을 뺐어야 되는데 지금 팔십일 킬로그램. 난 내 인생에 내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 올 줄 몰랐어. 아, 미치겠다 진짜. 내 인생에 난 내가 팔십 킬로그램 올 줄 몰랐어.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들. 햄버거는 와퍼, 새우 와퍼. 아, 나 팔십 킬로그램. 아, 나 내 육십 킬로그램 때는 난 영원히 내 육십 킬로그램일 줄 알았어. 그래 몇 년이 지나니까 한 육십오 킬로그램가 되더라. 어, 그러려 했지 뭐. 오 킬로그램 정도 찔 수 있지. 또 몇 년 지나니까 육십팔 킬로그램가 되더라고. 어, 그러려 했어. 몇 년 지나니까 또 칠십일 킬로그램가 돼. 어, 그러려 되고 또 몇 년 지나니까 칠십오 킬로그램가 돼. 유지되더니 갑자기 올해 몇, 몇 달 사이에 지금 이렇게 돼지가 됐어요.
몇 달 있다가 수지에서 오프로드 투 할 때 완전 버디가트 돼서 얼굴 비추는 거 아냐.
음. 뭐 데프콘이에요. 아니, 데프콘 오바죠 지금. 그거, 예, 데프콘이 아니고 핸드폰 까, 까만 액정에 비친 님 얼굴이에요.
이제 인생에 구십 도 백 도 올텐데 그렇게 마음에 담아둘 것 없어요.
예.
질건즈 질대부 저스틴질 가즈아.
아, 예, 천원 감사합니다.
팔십 받고 백 가자.
삼천 원 감사. 키 한 백칠십육, 칠 정도 돼요. 아, 예, 삼천 원 감사합니다. 아, 안 돼. 진짜 저 여러분들, 저 운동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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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내가 작년 사월경에 유튜브로 왔는데 주기적으로 살 뺀다고 하던데 결과는 살찜.
다음에 할게요. 예, 아, 못하겠다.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도 결국 더 찌겠다는 소림.
다음에 할게요. 아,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밤에 잠 못 자서 그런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다음에 다음에 할게요. 장난이고 다음에 진짜 운동 딱 해가지고 저 해야 되겠다. 음. 아, 제 배 아프니까 제가 실수할까봐 포기했습니다. 원래 앉은 이렇게 엎드려 뻗쳐 딱 하면은 푸시업 그냥 한 이십 개 하는데, 아, 제가 침대 실수할까봐. 여러분 일단 저 준팔님한테 호스팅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플랭크가 뭔지 몰라요. 아직 아 지금 배가 아파가지고 안 돼요. 지금 힘주면은 바닥에다 해버릴 수가 있어요.
살 빼겠다, 살찌겠다, 운동하겠다, 인스턴트 음식을 더 먹을 것이다.
지금, 지금 빨리 가야 되겠다. 준팔님한테 호스팅하고. 어. 아, 예, 아무튼 일단 제가 정 차리고 내일 칠십팔 킬로그램 돼서 올게요. 음.
푸시업 하다 실수하면 만원.
아, 요즘 준팔님한테 뭐 받았으면 맨날 준팔님한테 하시네. 준팔님 직장이 없잖아요. 직장이 없으니까 제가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준팔님이. 그리고 제가 준팔님 방송 가서 이렇게 딱 채팅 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내가 방송을 껐기 때문에 이렇게 호스팅을 하고 내가 가서 채팅을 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준팔님이 이러거든요. 어, 정질님, 어, 방종하셨나? 그 속에 이렇게 이렇게 딱 하고 속마음, 방종했는데 호스팅을 나한테 안 했단 말이야. 이걸 가로 닫고 이 나와버리는, 당연히 제가 방종을 했으니까 가서 채팅을 쳤을 텐데 준팔님이 어, 정질님 방종하셨나? <laughs> 제가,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준팔님 해야 됩니다 지금. 어, 뭐 준팔님은 제가 준팔님이 노예가 돼버렸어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준팔님 또 몬스터헌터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저거 가서 보면은 재밌을 것 같네요. 음.
여기까지 하고 준팔님한테 호스팅 할게요, 여러분들. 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 진짜 다이어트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운동하세요.
그럼 백이 형한테 호스팅하고 준팔방 가서 놀래켜주자.
예. <laughs> 개꿀잼 뭘까요? 아, 근데 그러면은 제가 제가 저 강백형한테 하고 가면 제가 준팔님 방에서 딱 채팅 치잖아요. 어, 그러면은 준팔님이 딱 이렇게 얘기한다고. 어, 정질 방종하셨나? <laughs> 예, 그건 다음에 하고 오늘은 준팔님한테 하겠습니다. 하고 예. 내일 봐요, 여러분들. 온라인 놀이 합니다. 내일 저녁에.